자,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최입니다. 자, 오늘 또 신고가를 기록했죠. 종가 기준 신고가를 기록했고, 신고가 패턴의 종목은 절대 쉽게 꺾이지 않는다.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신성델타테크가 이렇게 계속 오르는 것이 그냥 lk99, 피씨포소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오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호재 정보가 있다는 얘기예요. 제가 여의도에서 긴급 입수를 했는데 이 호재 정보 신성델타테크 강성 주주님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강성주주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입수한 신성델타테크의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호재 정보 지금 바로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정보 꼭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신성델타테크의 목표가를 알아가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목표가를 알아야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극대화해드리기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나는 신성델타테크 강성주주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이 호재 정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요. 삼월 팔일부터 사일까지 세미나가 발표 예정인데 지금 어떤 발표냐? 피씨피오 에스오에스 lk99 이거에 대한 초전도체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거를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삼월에 지금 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미국에서 세미나를 하는데 미국 물리학회 홈페이지에 등록이 됐고요. 신흥 초전도체의 효과에 대해서 발표를 하게 돼 있고, 피씨피오 에스오에스 lk99의 새로운 명칭이죠. 여기에 초전도체의 특성에 대해서 발표를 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발표될 것인데 여러분께 제가 지금 입수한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 알고 계셔야 신성델타테크로 우리만 크게 먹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고생 많이 했어요. 그동안 고생 많이 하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진짜 크게 수익 날 수 있도록 제가 입수한 정보 알려드릴 건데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자, 나는 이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입수한 특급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미나에서 발표하게 될 내용과 상당히 관련이 깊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신성델타테크가 주가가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엄청난 호재 정보고요. 절대로 이거 여러분만 알고 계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고 이십사 시간 핸드폰 열어놓을 테니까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신성델타테크 주주님만 보내달라는 얘기입니다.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 미국에서 어떤 발표가 이루어질지 상당히 궁금하실 텐데 그 힌트를 제가 드릴 테니까 꼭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새로운 결과가 나왔다. lk99 초전도체 맞다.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과연 어떤 정보가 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신성델타테크 지금 초전도체 이슈가 되고 있느냐. 지금 여의도에서는 이미 정보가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정보고요. 조만간 신성이 십만 원 넘어서 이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떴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이 재료를 여러분들께 무조건적으로 공개할 수는 없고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고급 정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자, 문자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제 핸드폰 이십사 시간 열어놓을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달라는 얘기입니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특급 정보, 지금 신성델타테크 lk99 관련해서 엄청난 재료를 제가 공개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아무하고나 이 정보를 공유해서는 안 되고요. 여러분들 혼자만 꼭 알고 계시고, 이거는 제가 엄청난 그 로비를 해서 알아낸 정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아무하고나 공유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숫자 일 문자 보내주시고, 초전도체 왜 성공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고급 정보 꼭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중국에서 lk99 따라했다가 진짜 되네, 이런 뉴스가 작년에 나왔었죠. 중국에서는 이미 이 lk99의 그 가능성에 대해서 알고 있고요. 중국뿐만 아니라 유럽, 지금 미국에서도 지금 이것이 한국에서 성공하면은 자기네들이 쪽팔리기 때문에 이거를 공개 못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lk99란 엄청난 상온 초전도체를 우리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힘을 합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어, 지금 lk99가 실제로 상온 초전도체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지금 가치평가를 못 받고 있는 이유는 중국, 유럽, 미국에서 한국에서 성공을 해버리면은 한국에서 노벨상을 탈, 탈 거기 때문에 지금 겁먹고 있는 것 뿐입니다. 여러분들 신성델타테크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지금 lk99 관련해서 퀀텀에너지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주가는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그 이유를 반드시 알아가시길 바라겠고, 절대 시장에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악의적인 뉴스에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들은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과거에 셀트리온이 개잡주였던 적이 있어요. 셀트리온의 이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성공 못한다, 이런 얘기를 했던 구, 시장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엔 성공하지 않았습니까, 셀트리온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과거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신성델타테크, lk99, 퀀텀에너지연구소 어떻게 성공하는지 지켜보시기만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일 보내시고 고급 정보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